자, 오늘 라디오 정말 재밌었죠? <laughs> 네, 저는 재밌었어요?
아, 네, 재밌었어요. 네.
저는 다음 주에 또 저 은호는 나오니까 다음 주에 또 보고요.
네, 하민은 다음 주에 안 나오니까 <laughs> 앞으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올 수 있게 노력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<laughs> 아, 신호를 주셔야죠.
<laughs> 아, 오케이.
안녕.
오케이. 아, 다시 해야 되나?
<laughs> 네, 아니, 하나, 둘, 셋.
<laughs> 둘, 셋.
안녕.
안녕. Yo, please. Hello. <laughs> Hello. 오늘 라디오 찢었다. <laughs>
왜 이렇게 좋아해요? <laughs> 이럴 때 보면 강아지가 맞긴 하네요.
왜 그래? 아, 오늘 그 연기하는 게 너무 힘들었다.
멍멍.
<laughs>
형도 옷 입기 싫어해요?
어? 야.
<laughs> 형 강아지잖아.
<laughs>
아, 이제 그림의 시간이 왔구만.
그림. 방금 좀 예준이 형 같았는데. 그림.
좋다. 가보자. 지금 받는 이
좋지. 그림. 오, 그림 어렵지. 하민이 똑똑해. 하민이가 알고 있는 오늘 나의 TMI. 햄버거 섭취.
은호 형 그려볼까?
롱치킨.
이게 볼펜이어서 한 번 잘못하면은 끝. 형 그림을 제가 제일 열심히 그렸어요 지금.
와, 완벽한데? 조금 는 거 같아.
그림이?
그리다 보니까. <laughs>
근데 그림 재밌지 않아요?
나는 뭐 재밌지는 않아. 잘 못하니까.
그래요? 한 번 그리면 계속 끝까지 그리게 되던데.
오, 진짜 잘 그린다.
이거는 좀 귀엽게 그려야겠다. 그 픽셀월드 그 아이콘처럼.
이거 방송 나가면 어떡하냐? 진짜 강아지 100이 될 것 같은데.